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저녁은 무엇인가요?
양고기랑 샐러드랑 sourdough 빵에
왜 너희만 맛있는 거 먹냐?
오빠 밥 먹었잖아.
맛있는 건 형이 먹은 것 같은데.
나?
배 확대했어.
왜 너희만 와인 마시냐?
먹을래? 과제 안 해?
아,
형은 조금 한 입만 먹어봐.
나 와인 좀 마셔야겠다.
어, 좀 마셔야 한다는데?
자려고.
이런 건 항상 이렇게 차려 드시나요?
네.
아, 어, everyday.
Everyday. 모든 끼니를 이렇게 차려 먹습니다.
어, 인서트 한번 갈게요. 조금 넣어줘야 돼요. 음, 그렇지, 그렇지.
따다다다다. 따다다다. 조심하세요.
네.
와.
오.
와.
매일 이렇게 드신다고요?
네.
아, 대, 정말 대단하세요. 형, 내가 아까 들고 왔어.
Thank you.
안 씻었는데.
괜찮아.
오?
저것도 먹어?
그 시, 라이언킹에 나오듯이 들어줘.
내려야 돼.
이 동작 나오면서.
술판이 버려졌군요.
어, 더워 죽을 뻔했네.
그냥 개판이네.
술판이 아니라 개판. <laughs> 이거 I am.
약간 좀 심해.
근데 이 안으로 잘못 본. <laughs> 샹그리아 찌꺼기. 찌꺼기라고 하니까 먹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샹그리아의 유해.
유해 그래.
이게 그거거든요.
장해?
짠.
오늘 사온 거 아직 안 뜯음.
달달구리 이거 몇 도냐 볼까?
몇 개야?
맞춰봐.
Up, up, up down 말해줘.
15.
10, 15.6. 어?
16? 그렇게 먹어?
17.5.
땅.
17.3.
땅.
17, 17.
17도입니다. 여러분 달수록 도수가 높아요.
17도짜리야.
달다 이러면 먹고 가는 겁니다.
먹을 거야?
아, 조금만 먹어. 나야. 안 먹어.
나 이거 딴다.
어 와인 맛있어 이거 먹지 그래도.
나 이거
어? 너무 작아!
봐봐.
컵 확인해온다 오빠. 컵 저기 밑에 뭐 있던데.
여기다 먹을래?
오빠 사발도 있어 우리.
오빠, 사과 옆에. 진짜 여기다 줘?
그래서 어, 저거 중에 봤어요.
짠! 언니도 이거 와.
그만 찍어. 어 근데 이거 동영상 아니야 내가 누르고 있어 카메라로.
알아. 짠!
본능적.
짠.
잔 차이 봐.
제일 커.
뭐 사약 들이키는 것 같아.
안 돼. <laughs> 멈춰. 다시 가져와.
이거 뭐 넣은 거야?
그냥 몰라 그냥
치즈랑 바질 페스토.
페타 치즈랑 바질 페스토?
응. 냄새 미쳤다.
그냥 픽업 아니야.
네?
파밍 파밍 파스타야.
파밍 파스타.
파밍 파스타. 이름 파밍 파스타. 이거 이거 우리 거야?
어떤 거? 냄비? 몰라. 오빠 냄비 우리 거야?
깨끗해.
여기 위에 있는 회색. 아니래.
깨끗해 보이네? 나도 와 엄청 달라붙어. 장갑 기 장갑에 기름 발라야 돼.
여기에 맞아. 마, 나중에 만들 때는 식용유를 바르고 하래.
나중에.
지금은 주걱으로 하는 단계인데 원래.
설명서 안 읽으면.
아침에 그래비티 듣고 중독됐어.
응.
계속 흥얼거리고 있어.
노래 그걸 기준을 모르겠어. 내가 호떡을 그렇게 많이 먹을 게 아니어서.
터지지만 않으면 돼.
모자랄 것 같아.
반죽이?
아니, 안에 설탕이. 그냥 대충 먹자. 잘한다.
감사합니다. 좀 많이 먹을 것 같아.
빨리 눌러. 그냥 빨리.
그냥 그냥 먹, 먹을 때 그냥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바삭한 거.
겉에 설탕 뿌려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어 저거? 저거 뿌릴까?
아니, 아니.
그냥 올리고 녹기 전에 사진 찍지.
어, 굉장히 뜨겁네.
어 집게 없어? 너 설명 없지? 자, 저거는
인플루언서 세상이란 쉽지 않아.
예쁠 에어컨 돼, 오빠? 나와? 바로 갈까, 우리 그럼?
잘 모르겠어?
나오긴 나오는 것 같거든.
응.
좋아. 나오지?
나오네.
그치?
어.
확실히 시원하지?
시원해.
응.
약간 좀 시간이 얼마 안 돼서 그랬나.
이게 약하게 처- 처음이 나온 것 같아.
태우면 버리면 되지.
물을 조금 넣고 더 녹여야겠지?
주운 주걱. <laughs> 왜 안 와?
어, 얘 떨어지네.
어, 이거 밑에 한번 확인해볼까?
응.
잠시만 오빠.
그러면 새거야? 색깔 진해. 저 호떡
흑성탈.
흑, 흑산들.
흑성탈.
네, 호떡 믹스.
흑설탕. 어?
어떠신가요?
먹어봐.
아, 뜨거.
괜찮지?
응.
그냥 디스트로 이걸로 이렇게 하면 바스 아니야? 그래도 여자애가
아, 맞아.
정지선 셰프님?
바스 아니에요?
아, 아.
오, 어, 파스 됐다, 파스.
된 것 같아.
어.
아,
이것도 저 옆에 얹어갈까?
나도 한 기울 조심해.
어.
너 이따 맞나? 나만 나는 거야 지금?
살짝 나. 근데 원래 남, 남자보다 여자가 땀 배출 능력이 좀 떨어져.
조금 덥긴 한데.
음, 아니.
별로 안 가져가고 싶어.
탐나진 않아.
어, 리듬 타는데? 저 오빠 아는 노래 나왔나 봐.
어, 깜짝아.
오빠.